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차를 구매하실 때꼭 고민하게 되는 현금 일시불, 할부, 장기 렌트, 리스, 이네 가지 구매 방식 중에서 어떤 게더 유리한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에는 예전처럼 현금이나 할부로 차량 구매하신 분들보다 렌트나 리스 방식을 선택하신 분들이 훨씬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사실 간단합니다. 현금으로 바로 사는 것보다 렌트나 리스를 이용했을 때 전체 비용이 더 낮아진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특히 할부와 비교해도 같은 조건 이라면 렌트쪽이 훨씬 저렴한 견적 이 나온 경우가 많아요. 이 차이가 왜 발생하는지 그리고 실제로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영상 뒷부분에서 견적서를 통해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 해주시고요 추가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 고객님께 딱 맞는 맞춤형 비교 견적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실제 할인에 적용된 모델들의 리스트입니다. 특판 할인 재고들은 차량 가격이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할인도 높습니다. 와우! 보통은 200에서 700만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재고가 많거나 푸부이 나올 때는 이보다 할인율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올라오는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문의시면 원하신 모델로 최대한 찾아드리겠습니다. 데리즘에서는 이런 할인을 못 받기 때문에 최근 특판 할인 재고로 많이들추구하신는데요 이런 재고들은 캐피탈에서 대량 구매를 통해서 할인받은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렌트나 리스로만 추고가 가능한데요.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이 특판 할인 장기렌트 견적을 받아보시고 저렴하기 때문에 장기렌트 리스로 많이들 진행하십니다. 우선 현금 일시불로 사신 분들에겐 렌트리스 100% 보증 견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보증금은 만기 때 돌려받는 돈입니다. 여기서 렌트리스는 취등록세, 자동차세, 보험료까지 전부 견적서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총 비용 계산해 보면 7년 계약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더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만약 차량 바꾸는 주기가 짧다고 하시면 반납형이나 계약기간을 짧게 견적을 짜십됩니다 장기 렌트가 가장 저렴하고요. 또한 렌트는 대출을 잡지 않으니 시용도나 대출 한도에 영향이 없습니다. 하허호 같은 렌트번호판이 싫으신 분들은 리스로 진행하십니다 렌트 견적 상세입니다. 방금 견적은 소렌트로 짜본 것이고요. 다른 차종으로 해도 차량가만 차있을 뿐, 결과는 동일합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세요. 리스 견적 상세입니다. 이것 또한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고요. 할부로 구매하신 분들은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할부 렌트 리스를 비교하실 때 금리가 비싸서 할부로 하신 분들도 많은데요. 하지만 요즘은 렌트리스에서 차량 가격 할인되는 금액이 워낙 크다 보니 할부보다 렌트리스가 더 저렴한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견적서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렌트리스는 특판 할인이 적용되기 때문에 차량 원가 자체가 낮게 시작합니다. 동일한 조건으로 견적을 봤을 때월 납입금부터가 렌트가 훨씬 저렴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렌트는 납입금 안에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된 견적입니다. 할부는 보험과 세금까지 별도로 납부하셔야 하는 거고요. 취등록세까지 별도로 부담하셔야 합니다. 만약 나는 만기 때 차량 인수하는 게 목적이고 총 들어가는 비용이 중요하다 하신 분들은 렌트리스도 인수형 견적이 따로 있습니다. 견적 요청하실 때 인수형 견적으로 하시면 인수까지 총 비용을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보통 45년 주기로 차를 바꾸신다면 굳이 인수형으로 하지 않고 반납형으로 견적하셔서 4년 주기로 반납하고 차를 바꾸시는게 가장 유리하긴 합니다. 할부 렌트리스 비교해보시고 가장 저렴한걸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희한테 문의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중에 예전에 나도 장기 렌트리스 견적 을 받아보았는데 그때는 비쌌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유는 특판할인을 못받으셨거나 캐피탈이 이렇게는 많은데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을 못받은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뭔가를 클릭하고 문의하는 경우는 거의 유료 광고인데요. 그 유료 광고를 진행한 업체가 본인들 마진 좋은 캐피탈로 팔려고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을 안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뭐보다 중요한 것이 어떤 업체인지도 중요한데요. 저희 스마트 다이렉트카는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기업 정보가 등록된 11년차 꾸준한 매출을 내고 있는 믿을 수 있는 업체입니다. 사이트만 멋지게 놓고 유튜브 구독자나 조회수는 돈으로 사서 잘 나가는 업체처럼 보이지만 막상 사무실도 없는 프리랜서들로도 많습니다. 법인인데 1인 법인이거나 이런 부실한 업체들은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감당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드시 업체명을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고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최적의 견적을 원하신다면 보정댓글 확인하셔서 문의시면 저희 담당자가 맞춤 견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